짧아요. 카메라 후레쉬를 좀 받으려고. 밤하늘이 아름다운 건 반짝반짝이는 별이 있기 때문이고, 땅이 아름다운 건 꽃이 아름답게 피어있기 때문이고, 이 자리가 아름다운 건 소중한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.
우리들이
네. 오늘 90회 한국글로벌 강사협회 정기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제가 박수 치는 것만 봐도, 원래 계산을 그리고 가야 되는데 박수 치는 것만 봐도 그 집구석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다 알아요. 박수를 칠 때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어요. 이거. 요거는 이제 얼마 못 가서 이제 아파요. 이렇게 박수를 치면. 그 다음에 요 정도 치는 사람이 있어요. 아까 그거보다는 낫지만 이왕 치는 거 여러분, 자, 손 가져오셨나요? 네. 네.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. 자, 손 가지시고 제가 박수와 함성 하면 여러분들은 아주 그냥 스피드를 아주 빠르게 해서 치는 겁니다. 그럼 건강에도 좋고 집구석이 잘 돌아갑니다. 자, 여러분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옷을 벗으면 처녀 같아서 안 벗었어요. 제가 이제 이름이 온사랑이다 보니까 온사랑, 온사랑 이렇게 불러요. 저는 이름은 온사랑이고요. 여기에서 직함은 예술부회장입니다. 그러니까 가능한 한 박근혜야, 박근혜 하면 좋겠어요. 제가 많이 참았습니다, 그동안. 항상 온사랑, 온사랑. 가수들 이름은 다 쉽게 이렇게 부르는 경향이 있는데 이 앞에 계신 분도 저번 주에 그랬어요. 되도록이면 그냥 온사랑님, 아 부회장님 이렇게 좀 불러주세요. 네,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